8번부터 이어나갈게요. 이거 좀 어려워했었어요. 음. 2n은 4짜리랍니다. 그렇구만. 그러면 2n은 4짜리면 얘들아, 만약에 2n이면 염색체, 그러니까 그 DNA 상대량도 몇 나와야 돼? 4 나와야 되고요. 만약에 2n 제곱 세포라면 합이 몇 나올 수밖에 없어? 8까지밖에 못 나오죠. 자, 그런데 의미는 없습니다, 사실. 각각 상 X, Y에 하나씩 존재한다라고 얘기 나와 있고요. 가가 수컷이고 나머지는 각각 두 개씩 존재한다라고 줬으니까 남자 거 먼저 써볼게요. 얘가 XY인데 아직 상동이 안 헤어졌으니 2N이죠. 근데 남자는 X 염색체에도 무조건 한 개 존재하고 Y도 무조건 한 개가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서 얘가 상인 건 딱 보이잖아요, 여기서. 왜냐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남자가 어 만약에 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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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Y면 합이 몇 나오냐면 만약에 요 두 개면은 여기 1, 1 나오고 여기서 따로 1이 나오고 여기서 따로 1이 나와요. 그러니까 애들이 XY도 상동이니까 여기가 BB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라고 들어가지만 X랑 Y는 상동이긴 하지만 대립유전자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X 염색체에 있는 거 따로 Y 염색체에 있는 거 따로따로 들어가줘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문제에서 BB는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상이라는 걸 알려주고 한쪽이 X 혹은 Y, 한쪽이 X 혹은 Y 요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XY든 A 하나 가졌으면 여기서도 한 개는 가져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몇 들어가? 무조건 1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뭔지 모르겠지만 얘가 남자는 BB를 가지면서 여기에 A, 여기에 D가 올, 아, 여기에 D가 올지, 여기에 D가 올지, 여기에 A가 올지는 몰라. 하지만 이렇게는 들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고 나서 가겠습니다. 나는 잘 모르겠어요. 뭐, 띵겨 넘고 라가 우리 확실하게 알 수 있죠. 왜? 얘도 아직 안 헤어졌잖아. 그럼 얘 핵상이 뭐야, 이거 지금? 얘 2N세포면서 근데 지금 가랑 라랑 지금 좀 그 상대량이 다르니까 얘가 XX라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생각해봐. 얘가 XX인데 얘가 만약에 Y였으면은 얘가 이걸 가질 수 있겠니? 하나라도 못 가지죠. 그러니까 여기가 X 염색체고 여기가 Y 염색체라는 걸 알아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요 상황이다 요 말이죠. 그러면은 얘는 XX니까 어차피 X에 여기서 지금 여기서 D 하나 가졌으면 여기서도 뭐든 가져야 되는데 D의 상대량이 1이니까 자동으로 대문자 D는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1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조금 이걸로 힌트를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나머지는 요거 보면은 다 알 수 있죠. 어쨌든 X, 남자든 여자든 지금 상염색체가 그 B가 동형접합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만약에 2N이었으면 다 들고 있을 텐데 00이 들어간다는 것은 얘가 N제곱, 그러니까 N세포들이라는 거죠. N세포들. 근데 2가 떴어. 그러니까 N제곱 제곱 세포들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 들어가는데 Y를 하나 갖는다? 그럼 무조건 XY지 이거는. 그치? 그 다음에 다에서는 아, 얘는 조금 잘 모르겠어요. 근데 마를 딱 보는데 마도 그렇게 힌트가 없네요. 그러면 그나마 다로 봐야 되겠다. 그치? 다가 이거 보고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0, 여기도 0. 이걸로 어떻게 알게? 봐봐. 얘가 지금 XY 친구들은 X랑 Y가 AD로 이루어져 있지. 얘가 나눠지게 되면 A든 A든 D든 하나씩 한 개는 가져야 된다고. 둘 중에 아무리 나눠줘도. 둘 다 안 가질 수는 없잖아. 근데 둘 다 빵꾸야, 빵꾸. 이게 뭐야, 이거? 남자다, 이 말이죠. 아니, 미안해. 여자다, 이 말이죠. 여자다. 그럼 얘가 이제 XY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동으로. 그럼 조금 채워 넣어 볼까요? 어쨌든 여기가 XY니까 여기에 합, 어쨌든 2 나와야 되겠고요. 뭐 끝입니까? 다 더하면은 4 나옵니까? 네, 4 나오고요. A는 Y다. 네, 맞고요. 마에서 상염색체수 몇 개 나옵니까, 지금? 염색체수 지금 한 개 있죠? 요거 D, 요거. 그 다음에 X 염색체 어차피 둘 중에 하나 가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1입니다. 답은 5번입니다. 자, 9번도 계속 들어갈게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염색체가 있고요. 생식세포 나타나는 과정에서 중기의 세포더라. 그 다음에 가나다에서 두 개는 1로부터, 한 개는 다른 걸로부터 만들어졌더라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사람이 A, A, B, B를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종류가 두 가지죠. A, A, B, B 이렇게 헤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A, A, B, B 이렇게도 가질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요 세포는 예를 들어서 요렇게 나눠졌는데 어떤 세포는 요렇게 해서 나눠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두 개는 예를 들어서 두 개는 여기서부터만 파생된 거고 나머지 하나는 여기서부터 파생된 거야. 이거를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OX 얘기 나왔으니까 핵상부터 써야 되겠죠. 그러고 나서 봤는데 가를 딱 보니까 한 개. 아, 이거 무조건 이거 남자구나. 이거 알아야 되겠죠. 남자구나. 그러면 얘 무조건 N세포.
나머지도 N세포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은 만약에 이거 2N세포였으면은 있을 만한 건 다 들고 있어야 되겠죠. 얘도 없잖아. 얘도 없잖아. 그러니까 얘가 그럼 이제 핵상 써야 되겠죠. 얘 뭐야? 니은 Y 아닙니까? 얘는 니은 리을 아닙니까? 얘는 기역 리을 아닙니까? 기역 리을. 그러면 지금 니은은 상염색체에 있는 거고 Y가 이렇게 성이니까 이런 상황인 거죠. 그러면 니은 리을이니까 리을이 뭐야? 그러니까 성염색체에 있는 여기 있다는 거죠. 그 다음 기역은 자동으로 뭐야? 여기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짝꿍이 안 되는 건 누구일까요? 지금 보니까 파생되어야 되는데 지금 이 사람이 지금 유전자형이 요 상황이란 말이에요. 요 상황 지금. 근데 지금 보면은 니은이 두 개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조합은 나올 수 있는 거지. 근데 지금 파생된 거는 얘와 얘가 같은 거죠. 그래서 요렇게 나눠지니까 얘가 요렇게 간 거고 얘가 요렇게 간 거고. 근데 지금 나는 다르게 지금 된 거죠. 유전자 조합이. 기역과 니은이지만 여기가 리을이 온 거고 얘가 Y가 이렇게. 여기서 지금 파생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얘가 1번에서부터 파생된 거고 얘가 2번에서부터 파생된 거고. 그러면은 기역과 디귿을 모두 갖는 생식세포가 형성될 수 있다라고 했는데 기역과 디귿, 기역과 디귿. 애초에 디귿이 없는데요? 틀렸죠? 핵상 같냐? 맞고요. 이 나로부터가 아니라 2번부터라서 답은 2번. 자, 10번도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제 DNA 상대량이랑 OX로 같이 들어간 거죠. 자, 난자 형성 과정에서 나타나는 거였고 다 각각 중기세포라 그랬으니 아, 2n제곱 아니면은 n제곱이겠다. 그치? 자, 그런데 DNA 상대량이 4 찍은 거는 무조건 2n제곱 세포. 그런데 뭐야 이거? 지 혼자 있잖아. 있어야 될 거 없잖아. 얘 n제곱 세포. 그 다음에 이것도 2n제곱 세포였으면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얘도 n제곱 세포다. 그쵸? 자, 그러고 나서 갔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얘 가가 지금 2n제곱 세포인데 디귿을 들고 있지 않죠. 애초에 원래 디귿이 없다는 겁니다. 이거는. 그러면 지금 얘가 유전자형이 H, H, 지금 난자니까 여자죠. 그럼 얘가 지금 그 T는 두 배, 두 개밖에 없다는 건 대문자 T가 이렇게 있었다는 거를 얘기하는 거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2n제곱이니까 이게 H, T, H, T, O니까 이제 미안합니다. 여기가 H가 아니고 대문자 H죠. 그러니까 그래서 대문자 H가 4개짜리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2, 2, 2, 4 이렇게 나온 거라고요.
자, 그런데 지금 기역, 니은, 디귿이 소문자 H, T, T 중에 하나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디귿이 이제 소문자 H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고 나서 봤는데 나에서 보니까 H는 두 개를 가져갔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H는 두 개를 가져갔어요. 그런데 지금 T를 안 가져갔죠. 그럼 여기서 얘를 안 가져갔다는 건 얘는 들고 가야 된다는 거니까 대문자 T를 들고 있는 겁니다. 근데 나의 세포를 보니까 기역을 갖고 있으니까 얘가 소문자 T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얘가 핵상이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니까 지금 얘와 얘를 가져서 2, 2 이렇게 뜬 거죠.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니은은 T다 했는데 틀렸고요. 핵상 같냐 했는데 맞고요. 아니죠. H 대문자가 이렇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답은 2번입니다. 자, 11번 가겠습니다. 서로의 세 개의 상염색체에 있다 했습니다. XY 아니고요. 그 다음에 연관되어 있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기역과 디귿은 1, 2, 3에서 순서 없이 나타낸 거다라고 들어갔는데 일단은 H와 T의 상대량인데요. 만약에 H 뭐 TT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뭐 H TT일 수도 있는 거고 H 뭐 TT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어떤 게 있을 건데 이거 보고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상대량 값이 3이래요. 그러면 조합이 뭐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H든 T든 하나는 두 개를 들고 있는 거고 한 개는 하나만 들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알아야 되죠. 3, 0은 안 되잖아, 조합이. 3, 0도 안 되고 1, 2 아니면 그거밖에 안 되는데 1, 2죠. 1, 2라는 건 이건 뭐야 이거? 2N세포라는 거 아닙니까, 니은이. 그래서 사실 이게 지금 문제가 요거 아니면 요거라는 소린 거죠. 이해됐나, 여기까지? 그러고 나서 얘가 이제 1이래요. 그러면은 그 한 개짜리, 그러니까 이형접합이었던 거를 얘가 최종적으로 예를 들어서 요 상황인데 얘가 하나가 나오려면 여기서 어차피 이형, 그러니까 동형접합은 한 개를 무조건 똑같은 거 가질 거 아니야. 그런데 얘가 1이 나온다는 거는 없던 거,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1 나와야 되는 거. 얘 N세포라는 거죠, N세포. 그러니까 그럼 얘는 왜 2겠어? 요거죠, 요거, 요 상황. 요런 거에서 이제 N제곱 세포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조합이 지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근데 뭐 이건 내가 예시를 잡은 거지 이걸 수도 있고 이걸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를 딱 봤는데 웬열? H가 만약에 이게 대문자 H가 동형이었으면 소문자 H는 다 빵꾸빵꾸 나와야 되죠. 근데 있답니다. 그러니까 얘가 H, H, T, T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다 XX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따라왔습니까? 자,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어, 음, 이게 아닌 것 같은데. H를 들고 있을 수도 있고 안 들고 있을 수도 있고 맞는데. H, H, T, T. 그러면 여기가 지금 H, H, T, T인 상황이고 얘가 이제 두 개로 들어가려면 얘가 이제 지금 그, 아, 이게 N세포도 되겠다. 그래서 이제 이상했구나. 얘가 HT가 나와야 되겠네요. 얘는 HT 이렇게 나오겠다. 왜냐면 요것 때문에 안 됐었습니다. 왜 안 됐냐면 이거를 들어가면 생각해봐. HHTT 이 상황에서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지금 조합이 요렇게 하나가 그러니까 요렇게 2n, 그 다음에 요렇게 n제곱, 그 다음에 요 하나 n, 요 상황인데 내가 왜 그랬냐면 얘가 만약에 그 이게 맞다면은 모두 다 뭐를 포함하고 있어? H가 다 포함, 그러니까 소문자 H가 다 포함돼요. 근데 얘가 X가 나왔어요. X가. 다 동글레미가 나왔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아닌가 본데 싶어서 이제 갔더니, 이제 이게 N도 될 수 있는 거죠. 대문자 H, T 이렇게 가지면 합 2 나오니까. 음. 그래서, 그래서, H를 가질 수 있는, 그러니까 H를 가질 수 있는 거는 기역과 니은 중에 하나인데 얘가 만약에 2N세포면 가질 수 있는 건 다 가져야 되겠죠? 근데 가지는 것도 있고 안 가지는 것도 있고 하니까 얘가 기역세포고요. 그 다음에 1번 같은 경우가 그러면은 선택지가 없죠. 왜냐하면 3번이 지금 디귿일 거니까. 왜냐하면 H가 없는 게 디귿밖에 없어요. 그럼 얘가 자동으로 니은이니까 얘는 다 동글레미가 나오고 소문자 T는 당연히 지금 안 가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렇게. 그러면 가에서는 가는 가에서는 이 사람에서는 T가 없으니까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거고요. 2번은 기역 없는 거고요. 3번에서 지금 상대량을 물었는데 T의 상대량은 어차피 무조건 1 나와야 되겠죠. H도 1 나옵니다. 근데 R을 들고 있는지가 관건이지만 대문자 R을 들고 있는 것도 있고 안 들고 있다는 거는 지금 이게 이형접합인데 안 들고 있으니까 소문자 R을 들고 있겠죠. 그래서 한 개는 들고 있습니다. 2분의 1이 나오기 때문에 답은 2번이겠습니다. 자, 이것도 요런 그냥 그래프 나오는 거는 일단은 첫 번째 핵형 먼저 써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했던 것처럼 유전자 그냥 쓰면 됩니다. 유전자형? 유전자 쓰기. 자, 지금 보면은 2N인지 N인지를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지금 문제에서 하나의 지원기로부터 정자가 형성되는 과정이라는 말이 지금 이거 쫙 이어지는 거야. 그래서 지금 띵띵띵띵 뭐 몰라. 이 중에 하나야 라는 거죠. 그러면 핵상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1번 같은 경우에는 제곱세포죠. 근데 제곱세포이긴 하나 얘가 지금 다 들고 있기 때문에 얘가 2n 제곱인 게 보였으면 좋겠고요. 1이면서 안 들고 있는 것도 있죠. 그럼 얘가 n. 그럼 얘는 그냥 2n. 1, 1이지만 다 들고 있으니까요. 얘가 이제 n 제곱세포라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어디서든 대문자 D는 안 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얘가 소문자 1호만 다 이루어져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얘가 원래 상, 그러니까 상염색체 있기 때문에 XY는 생각 안 해줘도 됩니다. 지금 문제가 이 사람이 D, 아니, 그냥 하나씩만 쓸까요? D와 D를 가졌을 거고요. 대문자 E가 없기 때문에 소문자 EE. 그 다음에 지금 F도 있다가 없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F도 있고 소문자 F도 있고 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핵상을 여기서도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1이 뜬 게 이렇게 두 개 있죠. 그러면 하나가 N이고 하나가 2N이라는 건데 지금 보니까 요 N의 상황을 보면은 대문자 D를 들고 있어요. 그럼 대문자 D를 들고 있다는 거는 소문자 D를 안 들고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얘 리을은 들고 있죠. 그러니까 얘가 2번 세포. 그러니까 얘가 0이 나오고 얘는 무조건 1이 떠야 되겠습니다. 그럼 리을이 자동으로 2N세포. 아, 그냥 N으로 쓸게요. 얘가 N세포, 얘가 2N세포. 그러면 얘는 자동 2가 떠야 되겠죠. 그 다음에 소문자 F를 들고 있는데 이 둘 중에 이거 아니면 이거일 거 아니야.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얘가 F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니까 얘가 N제곱, 얘가 2N제곱. 그러면 여기 2, 4, 2, 1 거고 얘는 N제곱을 보니까 대문자 D가 없죠? 그럼 소문자 D를 들고 있으니까 여기가 2. 그러면 디귿은 1인 2n제곱 아니고요. 합해서 4 맞고요. 1과 2의 핵상은 같네요. 답은 미안합니다. 답은 4번. 왜 그럴까요? 그쵸? 미안합니다. 답은 2번. 13번 들어갈게요. E, E, B, B. 지원기로부터 형세고 가정, 이것도 이 말이 이 말이야, 이 말, 이 말, 이 말, 이 말. 이 말이다. 그래서 디귿은 중기세포다. 핵상 쓰세요. 2N, N, N, N제곱인 거 보이겠습니까? 그럼 얘가 이제 A, A, B, B였는데 지금 A, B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으니까 이렇게 간 거죠, 지금. 그럼 기역과 니은은 감소 1분열 아니고요. 같은 염색체에 있는 거 아니고요. 답은 3번이겠네요. 끊을게요.